야, 그 선생님 폰이에요?
뭐야, 밝기가 왜? 공식이 떠올라야 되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제일 중요한, 이게 더 중요한 거야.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이게 안 떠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 문제가 어려운 거야. 그리고 그림을 생각을 해야 돼. 어떤 원이 있고 접선이 있다고 한다면 원의 중심과 이게 접점이잖아? 이 원의 중심하고 접점을 이으면 항상 얘랑 수직이란 거야. 어? 그리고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접선까지의, 직선까지의 거리하고 반지름하고 같잖아. 그치? 이 공식은 뭐야? 공식은 두 가지가 있어. 공식에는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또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는 r제곱. 이 공식은 단, 단 중심이 원점일 때만 쓸 수 있는, 중심이 원점일 때만 쓸 수 있는 공식이야.
잠깐만.
즉 이때는 뭘 알려줄 때?
기울기.
기울기를 알려줄 때 쓸 수 있는 공식이고요. 이때는 얘가 뭐야 지금?
X좌표 Y좌표.
접점이야, 접점. 접점의 좌표가 주어질 때와 기울기가 주어질 때. 여러분 눈에는 이게 다 문자로 보이지만 m만 모르는 거고 r 다 알려주는 거지. 원의 반지름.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 엑스와이 변수고 r 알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제 속에 있는 접점의 좌표 곱하기 x, 접점의 y좌표 곱하기 y는 반지름의 제곱으로 식을 완성하면 돼요. 그리고 요것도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야. 접점, 접선과 반지름은 직각을 이룬다. 이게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내용 중에 하나야. 근데 이걸 모르니까 계속 어려운 거야. 자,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직선 얘와 접하였다. 따라서 평행 이동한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몇이다? 루트 십삼이 된다.
둘,
잘했어. 더 세게 때려도 돼. 내가 책임질게. 쟤를 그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으면 얘는 어떤 식이 되니? 이거 지운다. 이거.
네,
식을 불러줘.
x 마이너스 a의 제곱.
어, 이렇게 합시다. 우리가 필요한 건 저 원의 방정식이 필요하니 원의 중심이 필요하니?
중심.
중심만 필요해. 그지? 원의 중심으로부터 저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가 필요한 거니까. 그러면 저 원의 중심은
a, 일.
평행 이동한 후에 원의 중심은 뭐가 되는 거야?
a, 일.
A, 일이 되는 거지. 맞아요? 얘는 영, 일이었는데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평행 이동한 후에 원의 중심은 a, 일이 되는 거지. 그지? 그리고 무엇과 여기로부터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까지의 거리가 몇과 같다고?
루트 십사.
루트 십삼과 같다. 자, 그럼 해봅시다. 우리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알아요. 루트
십삼
이의 제곱 사, 삼의 제곱 구 분의 절대값 이 곱하기 a, 이 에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얘가 루트 십삼과 같아요. 그럼 얘는 정리하면 어떻게 되니? 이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은 십삼입니다.
마이너스 십삼.
양변 십삼을 곱한 거지.
네.
어. 그러면 얘가 십삼 또는 즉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십삼이거나 또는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십삼이거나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따라서 a는 넘어가면 십칠이지. 이분의 십칠 또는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 아, 구가 되니?
네.
양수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가 답이지.
민지가 다 쓰면 얘기해. 그리고 다 쓰려고 하지 마.
쓰고 있는데 다.
중간까지만 써.
아, 다음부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정도까지만 쓰라고. 민지야.
응?
이 정도까지만. 이게 제일 핵심이니까. 그리고 나머지는 계산하는 거잖아. 굳이 이것까지 쓰지 말고 집에 가서 이거 보고 그 다음 과정을 네가 풀면 되잖아. 오케이?
다음부터.
오케이. 지운다요?
아, 기다려. 알았어. 야.
십사 번. y는 x 플러스 일 위의 점 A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B, 점 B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C라고 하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오일 때 점 A의 좌표를 구하라. 내가 여러 번 얘기했지. 직선 위의 점의 좌표를 표현하는 방법. 어떻게? 일단 x좌표를 뭘로 놓는다? x좌표를 일단은 뭘로?
A.
A로 놓는다.
쌤, 저요. 저 오늘 수- 수학 있어요? 수업? 없죠?
시간표 없니?
아니, 시험 봤는데 영어 에스티로 있던데?
네. 수학은 없어요.
수학 없어요?
어. 자, y는 x 플러스 일 맞나요?
네.
네. Y는 x 맞나요?
네.
네.
Y는 x 플러스 일 위의 점을 a, 뭘로 놔야 돼?
A 플러스 일.
그렇지. 여기다가 x에다 a 대입해서 y의 값 a 플러스 일. 자, 그럼 이 점을 이 점을 어떻게 한대? y는 x에 대해서 대칭한다? x좌표와 y좌표의 자리가 바뀌는 거지.
네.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하면 원점하고 헷갈리면 안 돼. 원점 대칭은 두 좌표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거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x좌표와 y좌표의 값이 서로 바뀌는 거야. 자리가. 따라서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하게 되면 얘를 p라고 하자. p라고 하면 p 이름이 붙여져 있니 혹시? 아, 얘가 a를 a 위에 점 A 이렇게 됐고 얘가 b가 되는 거고, 따라서 얘의 좌표는 a 플러스 일, a. 맞아요? 그 다음 b까지 했고 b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 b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 그러면 얘는 얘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뭐가? 두 좌표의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지. 부호가. 따라서 그렇지? 어디쯤 상관없어. 잘 한번 봐봐 얘들아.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컴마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네.
근데 딱 두고 보니까 얘를 말이야 대, 대입해볼래 여기에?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봐. 몇이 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하면 마이너스 a 맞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예, 마이너스 a 대입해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y에다 마이너스 a 대입하고 x에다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하냐고요? 성립해요?
네.
아
y에 마이너스 a 대입하고 x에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봤더니 성립해 등식이. 그 말은 저 점이 어디에 있다? <coughs> 이 위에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얘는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당연한 얘기야. 사실은 당연한 얘기인데 원점의 대칭이 있어. 그러면 대충 얘가 C래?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컴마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랬을 때 얘들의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래. 얘 넓이가 오래요. 넓이가 오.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래? 어쨌든 얘에 대해서 이렇게 됐다는 건 얘는 직각이야 무조건. 그지?
네.
맞지? 그럼 직각 삼각형인 거잖아. 직각 삼각형. 길이 어떻게 구할 거야? 뭘 밑변으로 놓는 게 좋겠어?
A
어디?
저기 같은
이거요? 이거? 어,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 구해볼까? 에이비의 길이? 에이비의 길이는 x좌표의 차의 제곱 몇이야? 일.
일.
y좌표 차의 제곱 일. 이네. 루트 이. 그치? 루트 이야. 이 길이 구해자. 높이가 되는 거니까 에이씨. 에이씨는 이거 빼기 이거 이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 그치? 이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얘에서 빼준다. 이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 맞니?
응.
다시 한번 얘에서 얘를 빼주니까 a 플러스 일이 되지. 그래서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되고 얘에서 얘를 빼줘도 역시 이에이 플러스 일이 돼. 그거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요런 게 두 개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그냥 하자, 하자. 사에이 제곱, 사에이 제곱이잖아. 그치? 일단 이렇게 할게.
맞니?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넓이식을 쓰면 되겠네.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루트 이 곱하기 높이 루트 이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인데, 얘들아 루트 제곱은 밖으로 튀어나올 수 있는 거 맞지?
네.
얘만 튀어나오면 어, 이에이 플러스 일 루트 이 맞나요?
네.
오케이. 얘가 몇이 된다고?
오.
루트 오. 루트 오라고 그랬냐? 오라고 그랬어?
네, 뭐예요?
어, 오, 오네요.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 몇?
이.
이. 따라서 약분되네요. 몇이 돼야 돼? A는?
네.
오, 이. 아, 이.
쌤, 이번에는 쉬는 시간 없어요, 여기?
꺼져줄래?
아, 쌤한테 질문하려 했죠.
저요?
네.
어, 좀 이따가. 오늘은 이번 시간은 쉬는 시간이 없어요. 좀 이따 시간이 있을 거예요.
아하.
어, 내가 찾아갈게요.
네, 가져가겠습니다.
찾아가는 서비스. 어.
네. 아, 아니에요.
이, 저, 저 익숙한 체육복 저거.
제가, 제가 올게요. 저. 네? 뭐라고요?
<coughs> 그 체육복.
아, 뭐, 뭐가요? 뭐가요? 아. 찌찌.
쌤, 그거 이에이 플러스 일. 네.
어.
어떻게 나온 거죠?
이거요? 이거, 이거 이런 게 두 개 있잖아.
네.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이거부터 나오는 거야.
밖으로 나오면 루트 없애면
요, 요것만 나온 거지.
이는요?
루트 이는 그대로 있네.
아.
아우, 이주에 한 대만 맞자. 한 대만 맞자. 음. 진짜 아우, 화가 나서 지금 못 견디겠어. 볼 때마다.
비빔면
일로 와봐. 야, 너 시험지 주고 어딨어?
가지 나오고. 아, 진짜.
덧셈 뺄셈을 못해서 또 틀리고 있어. 아, 진짜 모르겠어 아주.
책상에 구멍이 막 머리까지 들고 왔어.
넘겼지. 이게 얘 이쪽으로 넘기면 팔에서 육 빼면 마이너스 이야, 플러스 이야. 정신 안 차려? 아 진짜 기가 막혀. 아 진짜. 그리고 뭐지? 최소값 문제. 아 여기가 아닌가? 범박 문제인가? 연립 방정식이니까 여긴 안 해요. 야, x가 일, y가 이야. x가 마이너스 일이고 y가 마이너스 이야.
네.
X 플러스 y의 최소값 구하래. 근데 열 명 중에 다섯 놈이 뭐라고 썼는지 알아? 마이너스 일이라고 썼어.
아,
몇이야 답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지? 뭔지 모르겠어. 왜, 왜 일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려고 생각을 했을까? 이거에서 이걸, 얘에서 얘를 뺐어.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래. 분명히 더하랬는데. 이거랑 이거랑 더한 걸까 그럼?
그럴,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정말 이해 안 되네.
물 좀 마셔봐도 돼요?
아니요.
네.
여기서 맞아. 주의. 맞을만 했지? 아니 몰라서 틀리면 그건 이해를 해. 무슨 덧셈 뺄셈 부호. 지금 우리 딸내미 중일 딸내미가 요새 정수와 유리수 부호 그거 배우고 있더라. 십오 번. 얘들아 다시 한번 보자. 얘하고 얘하고 점이 있어. 예를 들면 여기에 철길이 있다고 하자. 아니면 또 길이 있다고 하자. 길 위에 뭔가를 세워야 돼. 근데 이 지점과 이 지점, 여기 동네가 있고 여기 동네가 있어. 근데 예를 들면 동사무소 아니면 요새 뭐라고 하지? 행정복지센터? 뭐 이런 거 있잖아. 뭐라고 그러지 여기? 범박동 주민센터.
주민센터.
어. 주민센터를 세우려고 해. 여기에서도 가깝고 여기서도 가까이, 이 거리가 가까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세워야 돼? 아니면 여기다 세워야 돼? 당연히 여기다 세워야지. 왜? 직선 거리가 짧은 거야. 이게 그 다른 게 없어. 자, 이 이 사와 y축 위의 점 B, 그 다음에 직선 y는 x 위의 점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
얘들아, 생각해봐. 이 둘레의 길이란 이 길이와 이 길이, 이 길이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 둘레가 가장 짧아지려면 역시 짧은 거리 택하는 건 대칭을 생각하시면 돼요. 대칭. 얘를 이쪽으로 이동해. 어? 잘 봐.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해. 그러면 A prime이라고 하자. A prime? 그럼 뭐가 돼? 사, 이가 되지.
사건.
맞아요? 그러면 이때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서로 같다, 다르다?
같아요.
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대칭이 되어 있으니까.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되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고 얘는 수직이잖아요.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에 의해서 이 둘은 합동이므로 얘랑 얘랑 길이가 같겠지. 그치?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요 원리를 생각을 한다면 어떻게 하면 얘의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최소가 될 것이냐, 최소가 될 거냐 생각을 해보면 얘로부터, 얘로부터 이제 C점을 잡, 찾는, 잡는 게 중요하지. C점을. 그러면 C점을 이 콤마 사로부터 Y축에 평행한 선만 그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C를 만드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이 원래 삼, 원래 삼각형의 둘레는 이렇게 되는 거지. 삼각형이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지. 그치? 그리고 어차피 삼각형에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은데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직선이 될 때 짧은 거리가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생각을 해봐. 얘랑 얘랑 길이의 합을, 합이 작아져야 되니까 이 길이는 이 길이와 같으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의 합이 작아지려면 직선상에 있어야 되지 않냐 이거지. 직선상에. 그지? 따라서 요렇게 됐을 때 C가 이 점에 있을 때가 최소의 둘레가 되는 거지. 최소의 둘레. 그러면 그때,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사 콤마 이니까 사 콤마 이에서 Y축에 평행하게 그었으니까, 아니 수직이 되도록 그었으니까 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영 콤마 이가 되는 거지. 영 콤마 이가. 그러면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 어떻게 구해? 얘와 얘의 길이에 그 다음에 이 길이를 구해버리면 되는 거지. 이 길이를 더해버리면 몇이야? 이 길이는? 에이비는?
루트
루트 이의 제곱 사, 사 마이너스 이의 제곱도 사, 이 루트 이가 이거야. 그 다음 비에이 prime 길이는 그냥 뭐예요?
사.
사가 돼요.
네.
네.
이해가 안 돼요.
다시 해.
아, 어떤, 어떻게 이해를 시켜주지? 음. 잠깐만. 어? 왜?
엄청 더 더 가까이.
왜?
더 같은데.
이렇게 하자. 조금, 아, 이거를 더, 이, 이것 때문에 또 문제가 생겼구만. 얘가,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얘들아. 이게 좀 더 정확하겠다. 이게 더 정확하겠다. 얘가 여기를 지나야, 이렇게만 생각을 해봐. 얘가 여기도 지나고 Y축 위도 지나는 거지. 얘가 얘도 지나고 얘를 지나서 여기로 와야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얘를 이 축을, 축에 대해서 대칭하고 얘를 이 축에 대해서도 대칭을 해. 그럼 여기가, 여기를 A prime, 여기는 뭐로 놓을까? A double prime으로 놓을까? 그러면 얘는 뭐가 되니?
어,
대칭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콤마 사가 되지. 얘를 이렇게 그리는 거지. 이렇게. 왜냐하면 잘 봐. 이렇게 긋는다면 여기를 C로 잡는 거야. 여기를 B로 잡는 거야. 그럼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맞아요?
네.
맞지? 그러면 여기를 봐봐. 빨간색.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서로 같니?
네.
맞지?
네.
그 다음 요 길이와 요 길이 서로 같니? 네. 그치? 그리고 어차피 얘와 얘는 삼각형의 한 변이지?
네.
그러므로 이 변과 이 변과 이 변이 하나의 직선 위에 있으므로 가장 짧은 거리가 돼.
네.
그치? 어, 다시 얘를 삼각형을